손녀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최근 자퇴했습니다.
그리고 자퇴를 하더라고요. 자퇴시키고 지금 저렇게 직장을 내보내도 마음이 아파요.
다른 지역에 사는 비슷한 형편의 칠십 대 할머니입니다. 부양자가 있어서 기초생활수급자가 될 수 없었는데 구청 사회복지사가 직접 집을 방문해 딱한 사정을 확인한 뒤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
거의 집에서는 식, 식생활 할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이고 아예 가스 뭐 전기가 아예 안 들어온 상태하고.
비슷한 형편이라고 하더라도 사는 곳에 따라 지원 대상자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는 겁니다. 문제는 형편이 어려운 사람이 많이 사는 지역일수록 복지 혜택을 받기 어렵다는 겁니다. 강남 지역의 한 자치단체는 지난해 기초생활수급 대상을 백팔십 건만 심사하면 됐지만 다른 지역 자치단체는